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십오 장, 십오 장 이십이 절로 삼십삼 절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또한 내가 너희에게 가려 하던 것이 여러 번 막혔더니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너희에게 가려는 원이 있었으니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교제하여 약간 만족을 받은 후에 너희의 그리로 보내줌을 바람이라. 그러나 이제는 내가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가노니 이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동정하였음이라. 저희가 기뻐서 하였거니와 또한 저희는 그들에게 빚진 자니 만일 이방인들이 그들의 신령한 것을 나눠 가졌으면 육신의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마치고 이 열매를 저희에게 확정한 후에 너희에게 지나 서바나로 가리라. 내가 너희에게 나갈 때에 그리스도의 충만한 축복을 가지고 갈 줄을 아노라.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말미암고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 나로 유대에 순종치 아니하는 자들에게서 구원을 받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대한 나의 섬기는 일을 성도들이 받음직하게 하고 나로 하나님의 뜻을 좇아 기쁨으로 너희에게 나아가 너희와 함께 편히 쉬게 하라. 다 같이요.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오늘 저는 로마서 마지막 부분 십오 장 이십이 절로 삼십삼 절, 십오 장의 마지막 부분을 가지고 너희가 그리로 보내주기를 바람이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로마서 오 장 이십이 절 보면 바울이 로마 교회를 방문하고자 했던 그 소원이 여러 번 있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여러 번 번번이 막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로마서 오 장 이십이 절을 보면 이것을 성, 영어 성경으로 보면 그 본문의 내용이 의미가 훨씬 더 정확하게 드러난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영어 성경을 제가 그냥 한글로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이것이 내가 여러 번 너희를 방문하려 했으나 가로막혔던 이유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너희에게 가려고 여러 번 시도했지만 그때마다 가로막혔던 이유이다. 그렇다면 그 앞부분에 그 이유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어제 봤던 로마서 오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을 보면 거기서 우리는 바울이 번번이 로마로 가려 했던 이유가 막혔던 이유를 우리는 찾을 수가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살폈지만 로마서 십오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에 보니까 바울은 자신이 그동안 복음을 전했던 그 이방인 전도한 곳들을 언급합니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예루살렘부터 일루리곤까지 편만하게 복음이 전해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편만이란 것은 두 가지 의미인데 하나는 꽉 채웠다라는 의미, 또 하나는 한 바퀴 원을 빙 둘러 돌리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정말 그가 복음을 전한 모든 지역들, 예루살렘으로부터 출발해서 북쪽의 안디옥, 그리고 안디옥에서 파송받아서 오늘날의 터키 땅 소아시아, 그리고 바다 건너 그리스 북부 마게도니아, 그리스 남부 아가야, 그리고 그리스와 로마 사이에 있는 그 바다를 따라 위로 쭉 올라가면 오늘날의 발칸반도라고 이야기하는 바로 크로아티아, 세르비아, 여러분 들어보셨죠? 바로 옛날에 유고슬라비아, 그곳을 일루리곤이라고 이천 년 전에 이야기했는데 그곳까지 정말 원으로 돌리면 한 바퀴 삥 둘러서 모든 것을 꽉 채우듯이 그 지역에 복음을 전하는데 자신은 전심전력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한 가지 세운 원칙이 있었습니다. 자신이 어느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해서 교회를 세우면 그 성도들을 훈련시켜서 그 성도들이 그 주변, 바로 그 동서남북 그 주변에 있는 지역 가서 복음을 전하도록 하고 자신은 또 다른 지역으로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만일에 어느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하보니 이미 자기 말고 다른 전도자들이 와서 먼저 거기에 복음의 씨를 뿌리면 자기는 그곳에 발걸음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남이 가지 않은 완전히 미개척지, 한 번도 복음이 전해지지 않은 그런 지역을 찾아가면서 복음 전함으로 말미암아 정말 웬만한 지역들은 이제 복음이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자신이 정말 지난 이십 년 동안 이 주님의 복음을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은 자신이 전하려고 온 곳에 발걸음을 하다 보니까 로마에 갈 기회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제가 요즘에 한 번씩 후배들하고 이렇게 전화를 할 기회가 있는데 캘리포니아에서 사역하는 후배들이 목사님 한번 이곳 안 오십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한번 놀러 오시죠. 가고 싶죠. 그러나 제가 해야 할 수많은 사명들이 가득한 가운데 여유롭게 그렇게 놀러 갈 어떤 마음의 또 시간적인, 물론 어떤 물질적인 이런 여유가 도무지 없더라고요. 그래서 미안하다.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면 한번 갈 것이지만 지금은 내가 해야 할 일들이 이곳에서 많습니다. 못 가는 겁니다. 또 하나, 여러분, 로마는 이미 오순절날 예루살렘에 방문했던 그 유대인들 중에 복음을 듣고서 회심한 자들이 돌아와서 복음을 전함으로 자생적으로 생겨난 교회입니다. 이미 로마에는 복음이 들어가 있고 교회들이 세워져 있습니다. 바울이 어떤 원리를 세웠죠? 이미 다른 사람이 틀을 닦은 것에는 나는 들어가지 않는다. 내 사명은 아직도 복음이 없는 곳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그랬기 때문에 굳이 내가 로마에 갈 이유가 없다. 좀 무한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내가 사실은 로마 교회가 세워지고 참 놀랍게 복음의 역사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지만 어떤 의미에서는 내가 가고 한번 가, 가보고 싶었지만 못 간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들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로마 방문을 위한 합당한 이유, 누구에게 말해도 합당한 이유가 하나 생겼다는 것입니다. 바로 자신이 아까도 말했지만 예루살렘부터 시작하여서 저 그리스 해안을 따라 북쪽에 있는 일루리곤, 오늘날의 발칸반도, 거기까지 복음을 다 전하고 보니까 그 당시 지중해 중심으로 세계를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웬만한 곳은 다 복음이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로마에도 이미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딱 하나 남은 곳, 저 지중해 서쪽 끝에 위치한 서바나, 오늘날로 말하면 이베리아 반도의 스페인, 이것을 한자로 서바, 이 옛날에는 스파나, 스파니아라고 이야기했거든요. 아, 이제 나의 마지막 사명은 복음의 발길이 아직 한 번도 닿은 적 없는 저 바다 지중해 끝 서쪽에 있는 서바나, 스페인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그런데 그곳으로 가기 위해서는 바로 중간에 위치한 로마를 거쳐야 되고, 그리고 선교를 위해서는 기도의 후원뿐만 아니라 물질의 후원이 필요한데, 바로 중간에 있던 로마 교회가 기도와 물질로 후원해주면 너무 좋겠다. 그러한 정당한 이유가 생겼을 때, 그래서 자신이 이제 드디어 로마를 방문하고 싶다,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로마에 방문하여서 로마 교회 성도들과 함께 말씀의 교제를 나누고, 그리고 그들에게 자신이 전하는 복음을 설명하면서 로마 교회의 기도와 후원을 받아서 서바나로, 그래서 당신들이 나를 보내주기를 바란다 라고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그런데 로마 교회의 후원을 받기 위해서는 적어도 이 바울이란 사람이 누구이며 그가 지금까지 한평생 전해왔던 복음의 내용이 무엇인가? 나는 어떤 복음을 전했는가? 어떤 것을 가르쳤는가? 그것을 미리 로마 교회에게 알려주고 그들로 말미암아 아, 이런 분이구나, 만나고 싶다. 우리가 한번 교제하고 말을 필요하면 우리가 후원하고 싶다는 마음의 준비를 하도록 하기 위하여 쓴 편지가 뭐냐? 바로 로마서입니다. 그래서 바울, 로마서에는 바울이 집중적으로 자기가 전하고 가르쳤던 바로 믿음으로서 의롭다함을 받는 미신칭의 교리와 그리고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사람이 성도가 살아야 할 그리스도인의 합당한 거룩한 삶에 대한 내용으로 로마서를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당장 직접적으로 방문할 수 없는 형편이 뭐냐면 내일 보겠지만은 바울은 겐그리아 교회의 여집사 베베라는 여집사에게 이 로마서 편지를 맡겨서 로마 교회에게 전하도록 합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지금 어디로 가고, 있, 가, 가고 있냐면 마게도니아 그리고 아가야, 다시 말해서 그리스의 북부와 남부에 있는 교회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저 예루살렘이 기근으로, 기근으로 인하여서 정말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극심한 가난에 시달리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서 자신들도 어렵고 힘들지만은 그들이 정말 기쁨으로 자원하여서 그들을 위하여 구제 헌금을 모읍니다. 이 내용이 고린도 후서 팔 장과 구 장에 나오거든요. 바로 그렇게 모은 그 귀한 구제 헌금을 가지고 바울이 직접 예루살렘에 가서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지금 자신은 바로 고린도를 떠나 고린도 옆에 있는 겐그리아 항구를 통해서 배를 타고 지금 이제 다시 예루살렘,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러한 지금 과정에 있었습니다. 로마에 직접 갈 수 없기 때문에 자신은 지금 예루살렘으로 구제헌금을 가지고 가면서 바로 그 겐그리아 항구에 있는 겐그리아 교회의 여집사 베베에게 로마로 가서 내 대신 이 로마서를 전해달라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내가 지금 바로 이 마게도냐와 아가야, 그리스 남부와 북부의 교회들이 모은 바로 구제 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다라고 오늘 말합니다. 자, 바울은 왜 이들이, 그들도 가난한 가운데 왜 이들이 이 이방인 교회가 마게도니아 교회 그리고 아가야 교회 성도들이 왜 그들이 가난한 가운데도 그렇게 열심히 구제 헌금을 예루살렘 교회를 위하여서 모았는가 이유를 말합니다. 물론 오늘 본문에 그러한 말씀이 나옵니다. 첫째는 성령이 주시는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 때문에 그들이 말할 수 없는 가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기쁨으로 그들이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동정하며 긍휼히 여기며 그들의 아픔의 마음으로 같이 하면서, 그렇다면 마음뿐만 아니라 우리 가진 작은 것 하나라도 함께 나누자는 심정으로 그렇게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고린도 후서 팔 장에 보면 힘에 지나도록 정말 자원하여 드렸다. 마지못해 눈치 보면서 인색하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기쁨으로 자원하며 드렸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둘째로는 바로 이 마게도냐, 아가야, 그리스 지역의 이 헬라인들에게 복음을 전해준 모교회 예루살렘 교회에 대하여서 합당한 감사의 보답 차원에서 그들이 없는 것 가운데도 구제 헌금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묘사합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바로 이 이방인 성도들에게, 예수 모르던 그들에게 영적인 것을 나누어 주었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들은 그들의 육적인 것으로 그들의 모교회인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준 출발점인 예루살렘 교회를 갚는 것, 그것이 합당한 일이요 아름다운 일이라고 말합니다. 지난번에 이월 달에 터키 지역에, 오늘날은 이제 튀르키예라고 이야기하는데, 바로 대지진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가장 극심한 피해를 입은 곳이 바로 성경에 나오는 이 안디옥 지역, 바로 안디옥 교회가 있었던 바로 그 안디옥 지역이 완전히 폭격을 받은 듯이 완전히 도시 자체가 망가졌습니다. 그때 우리 교회 성도들뿐만 아니라 정말 믿음으로 기도하는 모든 세계의 성도들이 정말 힘을 다하여서 그렇게 구제헌금을 모았습니다. 우리 교회 구제헌금 역대상, 역사상으로 평균보다 거의 세 배 반 이상이 나오는 어마어마한 구제헌금이었습니다. 그때 제가 그 구제헌금을 하면서 바로 도전했던 말씀이 이 내용입니다. 그들이 우리에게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그 안디옥 교회로부터 나온 복음이, 흘러져 나온 복음이 바로 온 세계를 거쳐서 우리에게까지 왔다. 비록 이천 년이 지났지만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준 바로 그 우리의 영적 어머니 교회와 같은 안디옥 교회, 그 있었던 자리에 우리가 그들을 위하여 아픔을 함께 나누면 그것이 합당한 일이다. 그랬더니 많은 성도들이 그렇게 헌금을 했던 기억을 다시 한 번 더 떠올립니다. 참 이 원리가 너무나도 아름답고 귀합니다.
그렇게 해서 모아진 막대한 구제헌금, 바울은 이것을 허투루 관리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자신이 직접 이 성도들의 마음을 예루살렘에 전달하기 위해서 직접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신이 로마 교회로 곧바로 가지 못하기 때문에 편지로 미리 자신을 소개하고서 내가 예루살렘 이 구제 헌금 전달하고 모든 일을 마친 후에 이제 로마로 가서 당신들과 믿음의 교제를 하고 당신들이 바로 축복하고 파송해주는 그 도움을 받아서 바로 지중해 마지막 복음의 끝 서바나로 가겠다라고 밝힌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로마 교회로 갈 때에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을 가지고 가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바울이 가지고 가려 했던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이란 무엇일까요? 로마서 일 장에도 바울이 내가 너희들에게 복을 전하러 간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 그가 로마서 일 장부터 십오 장까지 말했던 바로 복음입니다. 성도에게서 가장 큰 축복은 뭐냐? 하나님의 놀라운 말씀의 은혜로 그 말씀의 은혜를 전하여 이미 구원받았지만 구원받은 영혼에게는 그 복음의 은혜와 능력과 말씀의 은혜로 그 영혼이 다시 도전받고 영혼이 뜨거워지는 것, 이게 뭡니까? 최고의 복, 그리스도의 복입니다. 아직 예수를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바로 복음이 전해져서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영혼의 구원을 얻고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이것보다 더 큰 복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합니다. 내가 너희에게로 갈 때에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을 가지고 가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 생명의 말씀과 복음이 그것이 우리의 영혼에게 주어지는 것이 최고의 복인 줄 알고 말씀의 은혜 가운데서 이 복을 마음껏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로마서 십오 장 마지막 부분을 오늘 묵상하면서 참으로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를 여러 번 방문하고자 했지만은 자신이 그동안 담당하고 있던 이 막중한 복음 사역 때문에 자신의 사사로운 그러한 방문하고 싶은 소원을 그렇게 스스로 미룬 그러한 일도 있고, 또 이미 로마 교회는 복음이 전해졌기 때문에 자신은 아직도 복음이 전해지지 않은 곳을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사정으로 로마 교회를 가지 못했던 바울의 그러한 자신의 고백을 저희들이 오늘 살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이제 로마 교회를 방문하고자 하는 것은 이 모든 사명이 이곳에서는 끝나서 마지막 남은 저 서쪽 끝에 있는 서바나 복음 전도를 위하여 로마 교회의 파송을 받고 후원을 받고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여서 드디어 로마 교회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교자로 간다는 그러한 내용을 남긴 것을 저희들이 살폈습니다. 하나님이여, 언제나 하나님 주신 사명 중심으로 살았던 바울을 보면서 우리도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따라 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바울이 로마 교회로 갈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을 가지고 가서 그들을 복되게 하겠다 했는데 가장 큰 주님의 복은 바로 주님의 생명의 말씀인 것을 다시 한 번 더 확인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영혼이 배부르고 말씀을 통하여 다른 영혼들을 살려내는 것, 이것만큼 우리 인생의 최고의 복은 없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고 이 복을 마음껏 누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